안녕하십니까, 조선산타입니다. 오늘은 며칠이야? 사월 삼일, 벌써 사월이네요. 사월 삼일이고 월요일. 음, 현재 시각이 공육 시 삼십삼 분. 외기온도가 구 점 오 도, 한 십 도, 그죠? 십 도 언더. 완연한 봄입니다. 어제 저기 홍제동 쪽에서 불이 났었어요. 예. 오후 한 십사 시경에, 아, 십삼 시? 십삼 시 못 돼서 그 인왕산 홍제동 반대편에 있잖아요. 예. 반대편에서 쭉 올라가고 있는데 통인시장 통해서 그 성수동 깨고 올라가는데 저쪽에서 하얀 연기가 뽀락뽀락 올라오더라고. 예. 이제 건조하잖아요, 굉장히 지금. 굉장히 건조한 날씨인데 홍제동 쪽에서 검은, 아니, 검은 연기가 아니라 하얀 연기가 막 뭐라 올라나더라고. 그래서 누가 그러더라고. 야, 불난 것 같다 그랬더니 불이 나는데 왜 이렇게 하얀 연기가 올라오냐. 그래서 그러면서 야, 저건 불이 확실하다. 음, 모르긴 몰라도 저건 불이 확실하다 했더니 영락없이 그냥 조금 있다가 그 카모프 소방 헬기가 막 두 대, 그다음에 미제 헬기 있잖아요. 그 가운데 빵 뚫린 거, 그거 이것저것 그냥 계속 쏟아붓더라고. 그러더니 오늘 사월 삼일인데 어, 공육 시경에 보니까 잔불이 거의 진화됐음. 아직도 진화가 안 된 거지, 백 퍼센트. 음, 그렇게 보고를 하더라고, 소방청에서. 오세훈 시장도 바쁘게 움직였을 것 같고, 뭐 대전, 금산 쪽, 뭐 그죠? 홍성 쪽, 전국 곳곳에 그냥 불이 산재했더라고. 공교롭게 주말에 말이야. 음. 그 진정한 리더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봤어. 진정한 리더. 그래서 가지고 있는 거, 리더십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흔하게 우리들에게 듣는 사회적인 열망의 단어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게 너무 흔하다 보니까 리더십이라는 지도력, 오늘 한국어로 얘기하자면 지도력이나 리더십에 대한 부분이 좀, 어, 중요성이라든가 또 단어에 대한 피로도 때문에 과연 그게 무엇인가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생각 어떤지. 리더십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진정한 리더십? 음. 어느 분이 지금 경남 진주에 가면 그 좀 진귀한 기록을 가지고 있는 초등학교가 하나 있어요. 음, 지수초등학교라고. 지수초등학교. 현재 그 자리, 이 년 전에 그 자리는 그 자리에서 다른 곳으로 이사를 했다고 그러더라고. 현재 그 자리는 이제, 어, 학교가 뭐 협소하다거나 뭐 그러면 이제 옮기고 그러잖아요. 옛날에 서울에 방이중학교, 방이중학교라고 예전에 내 친구들이 다니던 학교도 그랬고, 학교가 어떤 이유든 간에 뭐 쉽게 옮길 수는 없지만 학교도 이렇게 인근에, 너무 멀리는 아니지만 인근으로 이사를 하더라고요. 그걸 폐교라고 표현은 하지 않는, 않죠. 폐교는 아예 그냥 존재 자체가 없어지는 거고, 그죠? 지수초등학교라는 곳이 대한민국에서 끼친 역사가, 어, 한번 되새겨 볼 만해요. 지난 구십 년대, 어, 어느 지점에 세무, 국세청에서 세무조사를 했었대요. 이제 그 중에서 한 백여 명가량이 list up을 해서 이제 조사를 한 거지. 대표이사 포함해서 전부 다. 음. 많이 내는 세무를, 세금을 많이 내는 사람을 이제 관리를 할 수 있잖아, 솔직히. 예. 그, 그런 것도 한번 의미가 있는 거고, 누가 세금을 많이 내는지. 그래서 백 명을 냈는데, 그 중에서 놀랍게도 삼십여 명이 같은 초등학교, 국민학교 동창이라는 거지. 놀랍지 않아요?
삼십여 명이 초등학교를 같이 나왔어. 그 중에서도 세 개, 세 명은 우리나라 역대 대기업 그룹 총수 출신이었어. 엘지, 허씨 가문, 삼성, 이씨 가문, 응? 그 다음에 효창, 아, 효성그룹. 이렇게 세 개의 그룹이 이곳에서 구씨하고 허씨, 이건희 회장도 이곳 출신으로 알고 있는데 그건 저기 모르겠고, 효성그룹의 회장도 이곳에 초등학교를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지수초등학교는 일제시대 때 사실 그 인구라든가 지역의 어떤 단위에서 제외된, 세울 수 있는 곳이 아니었다고 하더라고. 일제시대 때 이제 뭐 일본 국민 학교에 대한 이제 인구 분포라든가 이런 거 있을 거 아니에요. 뭐 면 단위 이상 뭐 이런 조건이 갖춰져야 되는데 그렇지를 못했나 봐. 그러다 보니까 그 지역 어른들, 뭐 구씨 가문, 허씨 가문 이런 분들이 뭐 십시일반으로 사저를 털어서 아이들의 교육에 대한 열망으로, 이럴 때일수록 아이들을 교육시켜야 된다는 열망으로 국민학교를 당시에 이제 개교를 시킨 거지. 인가를 받았고. 그렇게도 되나 봐요. 돈을 내고. 그래서. 예. 여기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진정한 리더가 무엇인가에 대한 부분을 나도 한번 고민을 한번 해봤어요. 뭐, 어, 어떻게 보면 학교 다닐 때 학급에서의 반장, 그죠? 그 다음에 지역사회에서 봤던 그 지방자치단체장, 그리고 크게는 한 나라의 행정부 수반으로서 많은 권한을 가지고 국민들의 삶의 질에 절대적인 권한을 행사하고 있는 대통령, 그죠? 그리고 한 가정에서는 또 가장으로서의 역할, 우리 아버님 돌아가셨지만 관련해서 비교하자면 나의 어떤 반적이 뭐 반추되는 여러 가지 나의 행동들에 대해서 어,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더라고.
근데 어느 분, 어느 어르신의 얘기를 들었는데 그 부분에 좀 공감을 하는 게, 리더라는 게 돈이 많고, 어? 이끌고 있는 조직원이 많아서 리더가 아니라 뭐 학, 학력이 높거나 그래서 그게 뭐 절대적으로 비례했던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회사 조직 내에서도 마찬가지고 그런 부분이, 음? 그 각 조직에서 일어나는 한 분, 한 정점에 있을 때 각 조직에서 일어나고 올라오는 갈등이 점철되는 상황에서 리더가 해야 되는 역할이 무엇이고 리더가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여러 책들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예전에는. 뭐 그런 거 이제 거의 기억이 안 나는데, 뭐 리더십을 키우자, 뭐 리더의 역할, 뭐 이런 거를 뭐 회사 다닐 때도 뭐 교육받고 그랬던 것 같은데, 그 중에 나와 있던 부분 거의 기억이 안 나지 않지만 오늘 내, 어, 어제 오늘 생각을 해봤는데, 진정한 의미에서 리더라는 거는 쉽지는 않지만 각 소수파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바램이라든가 이런 그 각 개인이라든가 지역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통합할 수 있는 자질을 갖고 있는 사람이 리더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즉 갈등을 조장하는 게 아니라, 지역을 갈등을 조장하는 게 아니라 그들을 통합할 수 있는 어떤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 리더가 아닌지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어, 조직을 이끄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어, 한 조직 내부의 조직원을 전부 갈등을 일으켜서 우리 흔한 예로 갈기갈기 찢어 놓음으로써 그들이 갖고 있는 구심점을 다 잃어버리고 리더가 그들을 그냥 어떤 정치적인 공작에 의해서 어, 휘둘리는 자들이, 자들도 있고, 어, 그런 리더들도 있어요. 어찌됐든 그 행정적인 리더들이겠지만 그것도 리더죠. 모래알로 만들므로 인해서 자신이 갖고 있는 조직에서의 역량이 크게 보이는 거지. 반면에 이 조직원들끼리는 뭐 모래알이다 보니까 끈끈한 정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없어. 구심점이 없기 때문에 외부에서 들어오는 외풍에 상당히 취약하죠. 제 경험상으로도 그래. 외부에 들어 들어오는 그 외풍이 굉장히 취약하더라고, 보니까.
리더들이. 리더의 역할들이 보니까. 그래서 이 지수초등학교의 삼 개, 어, 삼십여 명 정도 그 당시 세무조사를 했는데, 지금 이제 많이, 많이 돌아가셨겠지. 거의 다 돌아가셨겠지. 구십 년대 초 정도 될 것 같아요. 세무조사를 국세청에서 했는데 삼십여 명 정도가 한 초등학교에서 배출됐다. 그 초등학교를, 어, 만든 게 국가가 아니라 지역사회에서, 응? 지역사회에서 지역인재의 다양성을, 지역인재가 가지고 있는 다양성과 역량을 키우고자 자신이 가지고 있는 사저를 턴 거잖아요. 어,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조직력, 그 지역사회 내에서 있는 리더십, 그 어른들은 이제 하나의 큰 리더가 되는 거잖아요. 음. 십시일반으로 모아서 학교를 만들었다. 이거야말로 진정한 리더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지수초등학교, 진주에 있는. 여러분들 생각 어떻, 어떠신지 모르겠지만, 어, 지금, 아, 우리가 필요한 게 무엇일까요? 지금 국가조직, 사회조직에서 진영 간의, 양 진영 간의, 어, 각자의 첨예한 이득을, 이득만을 가지고 그냥 서로 진영 간의 진영 논리에 빠져가지고, 어, 나아가야 되는 국가 논리라든가, 어, 개인의 진정한 그 사회 통합에 대한 부분은 점점 퇴색하는 것 같아요. 음, 행정부 수반으로서, 그리고 야당의 지도자, 여당의 지도자, 이런 분들이 현재 그 진행하고 있는 논리들을 명확히 봤을 때는 각자의 진영에 관련된 내용, 또한 표를 가지고 의식되는 지나친 정치적인 움직임 등이 반대편에 있는 정치에 소외되는 사람들을 민감하게 자극하는 게 아닌가, 사회적으로. 음, 갈등이 부추겨지는 거죠. 지금 사회, 지금 그 아이엠에프 이후에 더욱더 혹자들은 그, 그 우리 저희 어르신들은 그래요.
대한민국이 점점 계층화되어 있는, 계층화되어 가고 있다. 직업적으로. 어, 사회통합이 필요한 상태에서 아이엠에프가 준 여러 가지 긍정적인 장점도 있지만 노동에 대한 유연성이 어느 정도는 주어지기도 했고, 응? 사회적인 시스템에 있어서의 각 그 주체가 국가, 국, 공공기관이라든가 사기업들이 국가의 사회에 끼치는 영향에 따라서 대마불사에 대한, 응? 은근한 기대를 가지고 말이야, 자신이 가지고 있는 역량의 도덕성, 비도덕성을 취함으로써, 어, 여러 가지 안 좋은 모습을 보였잖아요. 아이엠에프 이후에 대마불사에 대한 그 큰 테제가 깨진 사례가 있잖아요. 어, 대우, 음? 그죠? 기아자동차, 뭐 이런 대기업들, 그 다음에 은행의 도산, 뼈를 깎는 반성들이 진행이 되었는 긍정적인 측면도 있지만, 현재 지금 이후에 벌어지고 있는 잘못 선정된 그 직업에 대한 다층화 구조, 어, 사회통합을 이룰 수 없는 아웃소싱에 대한 함정이 현재 대한민국에는 굉장히 위험 수위에 올랐다고 생각을 해요. 음, 사람이 어떤 의미에서는 아웃소싱이라는 게 뭐예요? 어떤 한 사회적인 프로젝트가 한 수주를 받았을 때 그것은 공공기관이, 공공, 공기업이 됐든 한 기업 내에서 이루어지는 프로젝트가 됐든지 간에 사회에서 전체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함의의 이익을 위해서 쫓아가는데, 한 그 국가 시스템이든 기업 시스템이든 간에 해낼 수 없는 자원들을 분산해서 떼어내서, 떼어내서 이건 좀 해달라고 할 수 있는 어떤 협업에 대한 의미잖아요. 협력. 협력업체라는 말이 있잖아요. 협력업체. 그죠? 근데 그 협력업체라는 게 지금 우려되는 부분이 뭐냐면, 여러 곳에서 이게 사회적으로 카스트 제도화 된다는 부분이 상당히 우려스럽다고 뭐 여러분들이 말씀을 하시잖아요. 뭐 김훈 작가라든가 저명인사들이. 음? 노동에 대한 유연성도 마찬가지예요. 노동에 대한 유연성을 해외에 있는 음, 고라파라든가 이런 기업들과 막 자꾸 비교를 하게 하, 하더라고요. 보니까 기업 주체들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갑이. 노동의 유연성이라는 게 뭐예요?
미국에 있는 기업은 어느 정도 일이 진행되다가 해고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자유롭다고 하더라고요. 해고, 해고, fire, you are fire. 응? 근데 대한민국에서 그, 그런 부분을 그 고용의 해고에 대한 유연성을 직접 이식할 수 있는 부분인가요? 그게 과연 사회통합의 의미가 있고 사회적으로 혼란이 다가오지 않을까요? 많은 부분에서 계속 요구가 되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해외에서 국가평가할 때도 그 노-, 노동에 대한 유연성 부분을 점진적으로 개선시켜라, 개선시켜라 라고 압박을 한다고 그러는데, 제 생각하기에는 아니 해외에서 이번에 뭐 대기업 예를 들어 그 메타라든가 옛날에 페이스북이죠. 메타 뭐 회사 같은 경우도 어? 순식간에 사람들을 자르고 그러면은 그 자르는 사람의 엄청난 그 퇴직 보상금들이 따, 따른다고 하더라고요. 우리하고는 틀려. 우린 그 고용의 노동 유연성이라는 게 자르면 그냥 자르는 순간 그냥 일부 그냥 어떤 퇴직금 명목? 어. 퇴직금은 당연히 줘야 되는 부분이고, 거기에 대한 그 회사의 페널티를 가 엄청나다고 하던데 보니까. 그런 부분이 보장된 상태에서, 그러니까 그 반대급부의 노동자에 대해 주어질 수 있는 반대급부가 충분하게 합리적으로 어, 우리 사회 계층 간에 소통이 되고 인, 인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 그런 시스템이 이루어져야지. 고용의 노동성 말은 되게 멋있어. 그리고 누가 만들었는지 아우 유연하게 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인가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꽤 많을 거야. 오, 해야지. 유연하게 유연하게 해야지. 너무 경직돼 있어 노동이. 파헤치면 어, 좀 미안한 표현인데 굉장히 살인적인 고용 해고에 대한 내용이에요. 살인적인. 지수초등학교에서 벌어진 그 일제시대의 진주에서 이루어진 지역 어르신들의 어, 그런 사회통합적인 의미에서 한 교육기관이 태어났다고 생각하고, 그런 각고의 노력으로 이후 사십 년, 오십 년 후에 대한민국이 성장하는데 큰 초석을, 경제적인 초석을 다진 분들이 상당수가 한때는 그곳에 배출되었다.
지도자라는 게, 지도자라는 게 각 인격과 사격, 법, 법인격을 가진 자들의 통합을 노력하고 거기에 대한 퍼포먼스로 실적으로 인정을 받아야 되는 게 진짜 인사고과의 많은 부분이 인정돼야 되지 않는 부분이냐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월 삼일인데 어제 가족들과 한 십수 명이 움직였어요. 이제 한때 그 우리 사십사 년생, 사십팔 년생, 뭐 사십이 년생 그러잖아요. 저희 우리 때 아버님들이 격동의 세월을 겪은 분이 초로의 희망이 같이 모여서, 어, 여행을 가고 이야기를 나누자라는 소박한 소망으로 이, 이루어진 여행이었어요. 나는 그 부분을 생각할 때 처음에는 이제 유지, 이제 만나기가 너무 힘들죠. 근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분들이 사회적으로 많은 그 격동을 대한민국 근현대사에서 겪었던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면서 어제 걷는 이제 걸음걸이도 불편한 상태에서 이렇게, 어, 같이 가족들하고 걷는 모습을 보면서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존경의 표현을, 존경의 생각이 들, 들더라고. 그 저희 이제 어른한테. 한편으로는 또 고마운 부분도 있고, 아직도 뭐 배워야 될, 그러니까 역사가 이제 사라진다는 의미가 되니까 좀 서글퍼지기도 합니다. 어른들이, 어른이. 음, 가족들이 같이 모여서 이야기를 하는 희망이 가지고 계셨던 집안의 어른들에 대한 리더십도 한번 생각을 하고, 지수초등학교에서 당시 이루어졌던 지역 유지들에 대한 지역 유지 리더들의 생각이 생각이 드는 오늘 하루입니다. 월요일날 힘차게 한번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산타였습니다.